야곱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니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오백십삼 강입니다. 오늘은 골곡자와 관련된 다섯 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골곡자를 보겠습니다. 골곡자는 골을 의미하지요. 골짜기입니다. 이 골곡자는 여덟 팔자가 두 번 겹쳐 있고 입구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여덟 팔자는 숫자 팔을 의미합니다. 숫자 팔이 두 번 겹쳐있기 때문에 여러 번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입구자는 입을 의미하고 출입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곡자는 출구에서 여덟 팔자로 여러 번 움푹 패인 곳이 골짜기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산줄기의 팔자 모양으로 여러 번 움푹 패인 곳이 골짜기라는 것이죠. 큰 산에 가면 골짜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골짜기 모양이 여덟 팔자처럼 두 줄로 갈라져 있는 것이죠. 여기저기 여덟 팔자로 갈라져 있습니다. 여덟 팔자로 여러 번 갈라지면서 움푹 패인 곳을 골짜기라 표현하는 것이죠. 골곡자는 한 출구에서 시작해서 여덟 팔자로 여러 번 움푹 패인 곳이 골짜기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 줄기에서 팔자 모양으로 여러 번 움푹 패인 곳을 골곡자로 표현하는 것이죠. 사용 단어를 보면 진퇴유곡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퇴유곡은 앞으로도 뒤로도 나가거나 물러서지 못한다는 뜻으로서 궁지에 빠진 상태를 이루는 말입니다. 또 계곡이라고 할 때나 협곡이라 할 때도 골곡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중심자인 골곡자에 부수가 추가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세트 한자입니다. 골곡자가 포함된 첫 번째 관련자는 얼굴용자입니다. 얼굴용자는 얼굴을 의미하지요. 이 얼굴용자는 지붕면자의 골곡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지붕면자는 지붕을 의미합니다. 이번 경우에는 머리로 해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골곡자는 골을 의미합니다. 골짜기지요. 그래서 얼굴용자는 머리 아래에 골짜기 같은 곳이 얼굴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얼굴은 사람의 신체 중에서 골짜기처럼 굴곡이 많은 곳이라 설명하는 것이죠. 사람의 신체에서 골짜기처럼 많은 굴곡이 있는 곳이 얼굴인 것이죠. 그리고 사람마다 그 윤곽의 형태가 다 다른 것이죠. 움푹 패인 상황이 다 다른 것입니다. 얼굴용자는 머리 아래에 골짜기 같은 곳이 얼굴이라 표현합니다. 얼굴은 사람 신체 중에서 골짜기처럼 굴곡이 많은 곳이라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 보면 화용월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화용월태는 꽃다운 얼굴과 달 같은 자태란 뜻으로서 아름다운 여자의 고운 자태를 이루는 말입니다. 또한 관용이란 말에서나 포용이란 말에서도 얼굴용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발할욕자입니다. 발할욕자는 바라다는 뜻이죠. 욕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발할욕자는 골곡자와 하품흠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골곡자는 골입니다. 골짜기지요. 또 하품흠자는 하품인데 입을 크게 벌린 모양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발할욕자는 골짜기에서 입을 크게 벌린 상황이 욕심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충분히 호흡하면서도 입을 더 벌려서 더 얻으려는 모양이 욕심이라는 것입니다.
속에 들어가면 잔숨만 쉬고 있더라도 일반적인 호흡만 하더라도 충분히 좋은 공기를 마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도 크게 호흡하면서 더 많이 마시려는 것, 그것이 욕심이라는 것입니다. 욕심이라는 것은 전혀 없는 사람이 먹고 살기 위해서 애쓰는 그 모양이 아닙니다. 충분히 있으면서 더 먹으려고 하는 것, 더 가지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욕심인 것이죠. 마치 숲속에 가서 좋은 공기를 많이 마실 수 있는데 거기에서 더 많이 마시려고 하품하듯이 크게 입 벌린 모양이 욕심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를 보면 욕속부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욕속부달은 속도에 욕심을 부리게 되면 도달하지 못한다는 뜻으로서 급하면 도리어 이루지 못함을 이루는 말입니다. 또 욕심이라고 할 때나 욕망이라 할 때도 바랄 욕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골곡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넉넉할 유자입니다. 넉넉할 유자는 넉넉하다는 것이죠. 넉넉하다는 것은 모자라지 않고 여유 있는 상황을 말합니다. 이 넉넉할 유자는 옷우자와 골곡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옷우자는 옷을 의미하는 것이고 골곡자는 골입니다. 골짜기지요. 그래서 넉넉할 유자는 옷이 골짜기 같으면 넉넉하다고 표현합니다. 다시 말해서 골짜기처럼 주름이 많은 옷이 넉넉하다는 것이죠. 넉넉한 옷 중에 대표는 아무래도 우리 한복일 것입니다. 한복에는 상당히 많은 주름이 있습니다. 그 주름이 넓혀졌다 좁혀졌다 하면서 여러 체형을 커버할 수 있는 것이죠. 넉넉할 유자는 옷이 골짜기 같으면 넉넉하다는 표현입니다. 골짜기처럼 주름이 많은 옷이 넉넉하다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여유만만이라는 말이 있죠. 여유만만은 너그럽게 생각하는 마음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또 부유하다든가 유복하다고 할 때도 넉넉할 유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풍속속자입니다. 풍속속자는 풍속이죠. 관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풍속속자는 사람인변의 골곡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사람인변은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고 골곡자는 골입니다. 골짜기지요. 그래서 풍속속자는 사람에게 골짜기 같은 것이 풍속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풍속은 골짜기처럼 많은 사연을 담고 있다는 것이죠. 마치 골짜기처럼 굴곡 많은 사연을 담고 있는 게 풍속이라는 것입니다. 풍속이라는 것은 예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생활 전반의 습관이나 버릇을 말합니다. 어떤 공동체, 어떤 민족이 가지고 있는 그 풍속은 많은 사연을 담고 있습니다. 그저 재미있어서 하는 놀이가 아니고 많은 애환을 담고 있는 것이죠. 각 풍속마다에는 구구절절 많은 사연이 담겨 있다는 것이죠. 풍속 속자는 사람들에게 골짜기 같은 것이 풍속이라 표현합니다. 풍속은 골짜기처럼 굴곡 많은 사연을 담고 있다는 것이죠. 통 단어로서는 미풍양속 있죠. 미풍양속은 아름답고 좋은 풍속을 말합니다. 또 속담이라고 할 때나 속세라고 할 때도 풍속 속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골곡자가 사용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목욕할 욕자입니다. 목욕할 욕자는 목욕하다는 것이죠. 목욕할 욕자는 물수변의 골곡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물수변은 물을 의미하는 것이고 골곡자는 골입니다. 골짜기지요. 그래서 목욕할 욕자는 물이 흐르는 골짜기에서 목욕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물이 흐르는 골짜기가 목욕하기 좋은 곳이라는 것이죠.
요즘에는 집에서나 대중탕에서 목욕하기 때문에 구태여 골짜기에서 목욕할 일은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 과거에 그런 시설이 없었을 때는 으슥한 골짜기에 찾아가서 그곳에서 목욕을 했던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선녀와 나무꾼 동화에서 보면 선녀들도 골짜기에 내려와서 목욕했습니다. 사람들 눈에 띄지 않는 그런 골짜기가 목욕하기에 좋았던 것이죠. 목욕할 욕자는 물이 흐르는 골짜기에서 목욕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이 흐르는 골짜기가 목욕하기 좋은 곳이라는 것이죠. 사용 단어를 보면 목욕재계가 있습니다. 목욕재계는 제사를 지내거나 신성한 일 따위를 할 때 목욕을 해서 몸을 깨끗이 하고 마음을 가다듬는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욕탕이나 욕조라는 말에서도 목욕할 욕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골짜기를 의미하는 골곡자와 관련된 다섯 개 한자를 세트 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골짜기 같은 넉넉함이 있다면 더 편안할 수 있겠지요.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